그러면은 앞으로 테슬라 숏을 계속 하실 겁니까?
어, 나 하자. 부산 안 올 거니까 마지막이니까 충분히 즐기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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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여기까지. 어, 어쨌거나 테슬라 숏 이 주 딱 보유하고 있다가 수익 내고 팔았다. 어, 그리고 수-, 투자했던 원금은 냈다. 여기까지.
네.
어. 일별? 아, 이렇게 봐야 되는구나. 어, 문자 왔더라, 아침에. 티에스엘큐 팔았다고? 우리 한 이 주 정도 보유한 건가?
그치. 부산 오면서 샀으니까는.
어, 난 초반에는 되게 많이 봤거든, 수익률을. 매일매일 체크를 했었는데, 내가 봤던 최고가 한 막 구만 원 정도?
음.
그랬던 것 같은데, 근데 어제 판 게 제일 수익률이 좋을 때 판 것 같기는 해, 여태까지 이 주 동안 봤을 때. 근데 이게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났어?
환율 때문에도 있고, 우리가 환율을 그거를 천이백육십 원인가 샀어.
그치? 어.
근데 천삼백 원도 어제 뚫었잖아.
아, 그랬어?
그리고 어제 테슬라가 이백오십이 깨졌었고, 이백사십 달러도 깨질 뻔했는데 안 깨졌잖아.
어.
어제 보니까는 자기 전에 보니까 테슬라 계속 빠지더라고.
어제 막 삼 퍼센트 넘게 빠지지 않았었어?
어, 그랬었어. 나 아침에 보니까 다 말아올렸지.
어, 영 점 구 몇 프로 빠진 것 같더라.
음.
근데 어제 테슬라하고 애플만 빠지고 나머지는 다 분위기 좋았어. 왜 그래? 대장주야? 테슬라? 어, 어이없네.
그래서 어제 테슬라 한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빠졌을 때 그때 수익률이 한 십오, 십육 퍼센트 정도 되더라고.
응.
테슬라가 최저까지 빠졌을 때는 내가 그때 계좌를 안 들어가가지고 수익률을 잘 몰라.
응.
어쨌든 근데 한 십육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하니까는 어차피 소액으로 투자했기 때문에 그 십육 퍼센트, 십오 퍼센트 차이가 얼마 안 나더라고.
응. 응. 그치.
그리고 원래 우리가 숏을 투자한 목적이 뭐야?
뭐 부산에 징크스 깬다고?
난 징크스 깨고 그 다음에 그걸로 그냥 만약에 떨어지면 해운대 암소갈비 먹기 하겠잖아.
응. 해운대 암소갈비 먹기? 그래. 응.
해운대 암소갈비가 일 인분에 오만 팔천 원이더라고.
응.
그러니까는 대충 어쨌든 삼 인분 먹을 수 있겠구나. 가격이 나온 거야.
응.
그래가지고 팔았어 그냥.
아, 나는 내가 자기한테도 어제 자기가 판다 그랬을 때 왜 팔아?
응, 응,
내가 그랬잖아. 왜냐면 사실 이거는 수익이 되고 말고를 떠나서 이게 어쨌거나 우리가 부산의 징크스를 깨고자 해서 산 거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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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그냥 끝까지 가지고 가고 싶었어. 그러니까 수익이 되건 이게 다시 손실이 된다 해도, 물론 지금 뭐 수익을 봤으니까 좋은 건 한, 좋은 건 좋은 건데, 어, 나는 이게 손실이 된다 해도 이게 진짜 어떻게 되는지 부산의 마지막, 우리 부산 여행의 마지막에 이게 과연 얼마가 되어 있을까?
응, 응, 응.
난 좀 그게 궁금했거든? 그래가지고 그냥 뭘 굳이 팔아. 그냥, 음, 그런 마음도 있었어. 그래서 나는 그냥 내가 그냥 별말 안 했잖아. 근데 자기가 진짜 팔았더라고. 그래서 그냥 그랬어.
어, 나는 어차피 백만 원 가지고 우리가 진짜 숏으로 무슨 뭐 인생을 바꾸려고 한 것도 아니었고 그냥 징크스를 깨려고 어쨌든 재미로 투자한 거였잖아. 근데 목표 수익률을 이뤘어.
음,
그냥 어쨌든 이 정도면 됐고, 그 다음에 이게 뭐 두 배 레버리지, 세 배 레버리지도 아니고 이 수익률이 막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막 사십 퍼센트 될 때까지 기다린다는 거는 테슬라가 더 빠지기만을 기다리다는 거고, 어, 이거 어쨌든 이게 정배수로 일 배수로 움직이는 거잖아.
음. 아, 그치. 아, 안 돼. 음,
그러니까는 이 정도 십육 퍼센트 정도 수익률이면은 충분히, 어, 충분히 한 것 같고, 그냥 고기 사 먹고, 나도 원래는 그냥 진짜 부산 한달살기 끝날 때까지 그냥 쭉 갖고 있으려고 했거든. 근데 이게 뭔가 느낌이, 이게 뭔가 저주받은 뭔가 그런 거 갖고 있는 그런 느낌 있지. 뭔가 이거를 팔아서 해치워버려야지만은 이 부산 징크스를 깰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 그러니까 뭔가 이거를 계속 갖고 있으니까는 테슬라가 자꾸 떨어지니까, 지금 우리가 부산 왔을 때 지금 오르지도 않고 떨어지지도 않고 계속 그러고 있잖아. 이백구십구까지 가가지고 삼백 달러를 뚫을 뻔했다가 계속 떨어지고 있는 거잖아. 그래서 뭔가 이걸 갖고 있으니까는 뭔가 재수가 없는 것 같아가지고 이거를 빨리 그냥, 어?
음. 너 그런 거 안 믿잖아. 너 그런 거 미신이라고 다 안 믿잖아. 왜 갑자기, 왜 갑자기 이렇게 무속신앙에 이렇게?
안 믿는데, 어, 안 믿는데 그냥 숏을 갖고 있으니까는 기분이 좀 더럽더라고.
참나.
그래가지고, 어, 이거를 빨리 해치워버려야지 테슬라 주가가 올라가겠구나 싶어가지고, 어쨌든 일 차적으로 목표 수익은 이뤘고, 어, 고기 사 먹을 수 있고, 어, 그 다음에 대충 이 정도면은 테슬라 이백오십 도 깨지고 그러면은 떨어진 것 같고, 뭐 더 떨어질 수 있겠지만은 이 정도면은 그냥 뭐, 어, 그래서 이제 이거 딱 이제 이걸로 딱 그 저주받은 저 테슬라 쇼 티에스엘큐 팔에 치웠으니까는 오늘부터 올라가면은 두고 봐라 이제.
뭔가 이제 테슬라가 그만 떨어지기를 바라는 뭐 고사 같은 거야? 어? 이거 판 게?
아니 그냥 뭔가 이렇게 재수 없는 뭔가 갖고 있는 그런, 그런 느낌이야.
그니까.
그냥 빨리 치워버렸어 그냥.
근데 나는 우리가 그 부산 떠나기 전에 테슬라 쇼치고 떠납니다. 그 영상 올렸잖아.
응.
진짜 욕 많이 먹었거든?
응.
그리고 진짜 오래된 구독자들도 욕 되게 많이 했고 구독 취소 되게 많이 나왔어.
그랬어? 왜 그 영상 끝까지 안 보는 거야?
어? 아니 근데 그런 걸 다 떠나서 그냥 그 숏이라는 자체에 그 반감이 되게 많더라고.
그 영상 끝까지 보면은 <laughs>
근데 너도 그런 사람 중에 하나잖아, 사실.
음.
숏 치는 거 되게 싫어하잖아. 근데 또 이제 그에 반면 어떤 분들이 댓글이 어, 그러니까 나 우리처럼 이렇게 한 종목에 올인을 한 사람에게 있어서 숏을 일부, 그러니까 다 똑같이 막 이렇게 막 삼억 삼억 하면은 사실 그거는 의미가 없는 거지만 삼억을 가지고 있대 그의 한 일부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그러니까 소액을 반대에 그 투자하는 거는 헤지로서 당연히 해야 된다는 거야.
해지 잘한다고 뭐. 음. 음.
근데 우리가 이 얘기를 예전부터 되게 많이 들었잖아. 우리 주변 어른들부터 시작해서. 꼭 나는 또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어.
음.
그래서 아 진짜 이거를 좀 우리처럼 한 종목 이렇게 올인하는 사람들은 어느 정도 헤지로 이렇게 좀 숏에 투자하는 것도 필요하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
그래서 좀, 어, 나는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볼 거야.
이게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만약에 백만 원을 투자한 게 아니고 만약에 숏에 그냥 헤지한다는 개념으로 해가지고 만약에 오백만 원을 투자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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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천만 원 투자했다. 근데 천만 원까지는 쇼 헤지를 못 할 것 같은데 만약에 오백만 원을 했다.
아, 나는 최소 천만 원. 응,
그러면은 이게 수익이 그러면은 지금 십육 퍼센트니까는 한 팔십만 원 정도 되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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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럼 테슬라가 떨어질 때 이렇게 수익 실현을 하면은 테슬라를 지금 세 주를 줄 수 있는 지금 수익이 된 거야.
그치.
그러니까 떨어져서
야, 테슬라 우리 지금 몇 천만 원, 한 막 이, 삼천만 원 없어졌어.
어, 테슬라 지금 떨어져가지고 한 이, 삼천만 원 떨어졌지.
응, 그래.
근데 이제 그걸로 기분은 나쁘지만은 헤지해 놓은 걸로 테슬라를 만약에 그 수익으로 해가지고 약간의 세 주라도 줍는다.
응, 그래. 할 수 있는 거야. 응,
만약에 네 말대로 천만 원 했다.
어, 응.
그러면 천만 원이면 열 배인 거잖아.
백오십이야.
그럼 그러면은 한 일곱 주 정도 줄 수 있는 거잖아.
지금 우리 십오만 원 먹었으니까 백오십 먹는 거지. 어.
그럼 그걸로 하면은 좀 의미 있는 헤지의 개념이긴 하지.
아, 그치. 그러니까, 어, 난 이걸 해보니까, 아, 이게 이런, 그러니까 또 이게 느껴지는 거야.
응.
내가 그 전에 해보지 않았을 때는 몰랐는데, 막상 이렇게 해보니까 이게 뭐 주가가 떨어지고, 뭐, 테슬라가 떨어져서 좋다, 이런 게 아니라, 아, 이렇게 헤지를 해가면서 하는 거구나.
응.
그걸 난 또 이번에 딱 느껴지더라고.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 한 종목, 한 종목에만 올인을 해 있으니까는 그런 헤지는 어, 나도 이게 해보니까는 이런 식으로 했다 그러면은 어, 되게 테슬라 수량도 잘 늘리고 만약에 그리고 우리가 생각한 대로 떨어지지 않고 올라가 그러면은 그냥 손절 치는 거지.
응, 응, 어, 어, 응, 해야 돼, 해야 되는 것 같아. 어, 그치. 어, 손절도 할 줄 알아야 되는 것 같아.
대신 대신 본전으로는 아 대신 본주가 그만큼 올라갔으니까는 몇 천만 원 더 벌게 된 거니까는 어 헤지가 실패했지만 그래도 기분 좋게 올라가니까 자산이 나쁘지 않을 것 같은 거야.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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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빨리빨리 손절도 해야 되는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떨어지면은 A 하지만은 테슬라 수량 약간씩 늘려가고 이렇게.
어, 맞아. 그치.
응.
그리고 수량을 안 늘린다 해도 이게 우리 막 자산이 이, 삼천만 원 줄었으면 우리 기분 안 좋잖아.
음.
그래도 어쨌거나 여기서 소에, 소소하게 뭐 백오십만 원, 백만 원이라도 수익 실현을 하면 그게 조금 이게 좀 데미지가 덜해.
음.
어쨌거나 얘는 장기 투자니까.
그러면은 앞으로 테슬라 숏을 계속 하실 겁니까?
어, 나 하자. 아, 이거는 자기랑 이제 의논을 해야지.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음.
그래서 한 나는 최소 천만 원 정도?
음. 최소 천만 원? 어우.
왜냐하면 삼억이야, 우리 원금이.
음.
테슬라 본주가 삼억이야. 그러니까 나는 한 천만 원에서 나는 한 삼천만 원까지도 생각해.
천만 원으로 했다가 만약에 테슬라가 올라가가지고 반대의 경우로 십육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다 그러면 백육십만 원 손절할 수 있습니까?
아, 아, 그러면 아, 해야지.
음.
백육십만 원 정도 해야지. 아, 그래. 삼천만 원 안 되겠다. 천만 원 하자.
그래, 천만 원만 해 앞으로 그냥 야, 삼천만 원 너무 세다.
아, 그럼 동의?
어, 나도 이번 해보니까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상상을 해보니까는 이런 식으로 해서 수량을 늘렸다 그러면 되게 기분이 좋을 것 같은 거야.
아, 나 너가 되게 반대할 줄 알았는데?
이번에 우리가 백만 원 해가지고 겨우 십육만 원밖에 수익이 못 내서 고기밖에 못 사먹겠지만은 이걸 만약에 진짜 한 삼백만 원 정도 했다고 치면은 테슬라 한 두 주 줄 수 있는 것 같은 거야.
응.
아, 이거를 해가지고 테슬라 두 주를 주었다 그러면은 의미 있는 헤지였던 거잖아.
어. 그럼 진짜 떨어질 때 이제 줍줍하는 게 되는 건 거지.
우리가 그걸로, 어, 우리가 그걸로 뭔가 다른 걸 사는 게 아니라 우리는 테슬라만 올인하고 테슬라를 수량을 올리는 게 집중하고 싶은 거니까.
그니까. 어, 그니까 나는, 어.
그거는 괜찮은 것 같더라고, 나도. 이게 근데 잘 됐을 게, 잘 됐을 경우에 그런 거야. 못 되면 손절이야.
아니, 그건 당연하지. 아니, 손절할 줄 알아야지. 왜냐면 어쨌거나 이 천만 원 가지고 이렇게 손절도 했다가 벌기도 했다가 이렇게 하면서 천만 원 그냥 이렇게 어, 숏으로 굴리고 테슬라 이거 가져오고 이렇게 나는 괜찮은 것 같더라고.
음. 그래, 어쨌든 뭐.
어, 좀 이제 긍정적인 어, 그런 쪽, 그런 면을 좀 봤어.
음. 그래, 어쨌든 이번에는 어, 테슬라를 뭐 한 주라도 줄 수 있는 수익률을 내기에는 투자 원금이 일단 부족했고, 테슬라 한 주라도 줄 수 있는 원금까지 그 투자 수익률까지 간다고 그러면은 적어도 삼, 사십 퍼센트가 빠져야 되는데, 그러면은 거의 진짜 우리 본전 이백이십이 점 팔구도 무너진다라는 그 아래까지 가야 된다는 거잖아.
이백 깨져야 돼.
그러니까 이번에는 그렇게 테슬라 한 주 줄 수 없는 수익을 못 냈지만은 그래도 목표했었던 고기는 사 먹을 수 있겠다. 고기나 사 먹자.
아니, 저 이제 부산 안 올 거니까 마지막이니까 충분히 즐기세요.
음, 음, 음.
아셨죠? 이제 우리 부산 이번에 지호야 너도 충분히 즐겨. 우리 부산 이제 안 올 거야. 네. 이 주가 남아있긴 하지만 이번에 우리가 돌아갈 때까지 테슬라 주가가 이 모양 이 꼴이다? 그럼 우린 부산은 없어. 어, 엄마 남아있는 나날 동안 부산은 없어. 알았지?
자, 이제 빨리 우리 나가야 돼. 이제 빨리 움직여야 돼.
응.
빨리 이제 처형하고 조카 데리러 가야지.
오케이.
어, 어.
여기까지. 어, 어쨌거나 테슬라 숏 이 주 딱 보유하고 있다가 십오만 원 수익 내고 팔았다.
음.
어, 그리고 수-, 투자했던 원금은 백만 원이었다. 여기까지.
빨리 가자.
어. 또 이렇게 배웁니다.
어, 가자, 가자, 빨리.
끄세요. 끄세요.
어.
꺼. 가자.
야, 뭐 무릎 부러진 거 아니야?
뭐? 응, 아니야.
소리가.
나가. 어.